그림과 같이 꼭지점이 에이원이고 초점이 에프원인 포물선 피원과 꼭지점이 에이투이고 초점이 에프투인 포물선 피투가 있다. 두 포물선의 준선은 모두 직선 에프원, 에프투와 평행하고 두 선분 에이원, 에이투, 에프원, 에프투의 중점은 서로 일치한다. 자, 여기서 보면요. 지금 에프원, 에프투의 중점과 에이원, 에이투의 중점이 서로 일치한다 그랬어요. 이 길이 이렇게 같고요. 얘랑 얘랑 같죠? 자, 여기 이렇게 수선을 나름 내린 거니까 초점이니까 이렇게 수직, 이게 수직입니다. 그러면 이 두 삼각형이 합동이 돼요. 직각, 직각, 빗변 길이 같고 한 변의 길이 같으니까 알에이치에스 합동이 됩니다. 그래서 나머지 길이인 자, 여기 에프투, 에이투와 에이원, 에프원의 길이가 같아져요. 자, 같다는 거는 우리가 이 포물선이 이 모양이 똑같은 포물선이에요. 뭐 대칭을 시킬 수 있지만 대칭이나 평행이동 시키면은 겹쳐지는 어, 똑같은 모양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기본 모양 어, y제곱은 사 피엑스에서 이 p의 절대값이 다 같은 거가 되겠죠. 그러면 이제 준선을 좀 그려놓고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간격이 똑같은 간격, 준선이 이쪽에 이렇게 하나 생기고요. 그 다음에 요 같은 간격 떨어진 만큼이니까 이쯤 되겠네요. 이렇게. 자, 준선이 되고 요 길이는 다 같습니다. 자, 계속해서 문제 읽으면요. 포물선 피원, 피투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날 때 두 점 중에서 점 에이투에 가까운 점을 B라고 하고 그림이 있습니다. 포물선 피원이 선분 에프원, 에프투와 만나는 점을 C라고 한다. 여기 있죠? 자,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에이원씨가 오 루트 오 그랬어요. 에이원씨, 자, 이 길이가 오 루트 오라고 적었습니다. 그리고 에프원비 빼기 에프투비가 오분의 사십팔. 자, 에프원비. 자, 이 길이에서 이 길이를 뺀 값이 오분의 사십팔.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럴 때 삼각형 비에프투 에프원의 넓이가 S일 때 십에스의 값. B, 자, 에프원, 에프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정의를 하나씩 이용해 볼게요. 이 포물선 위에 있는 점, 자, 요 점부터 보겠습니다. 여기 길이 나왔기 때문에. 자, 요 점은 초점까지 거리와 요 거리와 여기서 준선까지 거리, 이게 준선입니다. 이 준선까지 거리가 같겠죠. 자, 같은데 아까 자, 여기가 요 길이와 요 길이와 요 길이가 똑같죠. 자, 똑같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같은데, 자, 요 길이를 만약에 뭐 제가 일단 t라고 넣어볼게요. 그럼 이쪽 길이도 t가 되죠. 그럼 이티니까 여기도 이티, 이쪽 길이도 이티가 돼요.
직각이니까 피타고라스 정리에서 자, 일 대 이 대 루트 오가 되겠죠. 자, 일 대 이 대 루트 오인데 여기가 오 루트 오기 때문에 자, t 값이 오가 됩니다. 오. 그래서 여기를 구했어요. 자, 오 지우고 이쪽 길이가 십이 되겠네요. 이렇게 십이 됩니다. 그럼 자, 이 정보 자, 이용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쪽을 볼게요. 자, 요 B점도 마찬가지 포물선 위의 점이니까요. 자, 여기서 보면 여기에 초점까지 거리와 여기서 준선까지 거리가 같아집니다. 자, 여기를 제가 K라고 두겠습니다. 여기 길이를 K라고 두고, 그러면 이쪽 길이도 K가 되겠죠? 이렇게 K가 되고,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요 점은요, 지금 요 포물선 위에만 있는 게 아니라 이 포물선 위에도 있죠. 그래서 여기서 또 정의를 이용합니다. 그럼 여기까지 거리와 이쪽까지 거리가 같아지겠죠. 그런데 아까 요 정보가 있습니다. 아까 차이가 요 길이와 요 길이의 차이가 오분의 사십팔이라고 그랬어요. 자, 이거 뺀 게 오분의 사십팔이니까 여기가 K라고 두면 나머지 이쪽 길이가 K 플러스 오분의 사십팔이 되겠죠. 일단 지우고요. 볼게요. 자, 여기까지 이만큼 길이가 K 플러스 오분의 사십팔이면 이쪽 길이, 이쪽 길이도 K 플러스 오분의 사십팔이 됩니다. 그러면 아까 요 길이가 십이었죠. 십이고 이쪽도 똑같이 십이죠. 같은 간격이니까. 전체 이만큼 길이가 이십이 돼야 돼요. K 플러스 오분의 사십팔과 K를 더한 값이 이십이 돼야 됩니다. 더해도, 더해보면 이 케이 더하기 오분의 사십팔 해준 값이 이십. 이 케이가 자, 이십에서 빼면요, 이건 오분의 백이죠. 오분의 백. 백에서 이거 빼면 오십이 이렇게. 이로 나눠주면 K 값이 오분의 이십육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넓이, 길이는 다 구한 것 같으니까 넓이를 이제 구해볼게요. 구하는 목표가 이 넓이를 구하는 거였죠. 자, 이걸 다시 한번 여기 제가 이렇게 그려보겠습니다. 이렇게 있는데, 자, 이쪽 길이가 K예요. 오분의 이십육. 자, 이쪽 길이는 K 플러스 오분의 사십팔이죠. 그럼 오분의 칠십사가 되겠네요. 칠십사. 그리고 요 길이 알 수 있어요. 요 길이. 요쪽 길이. 요쪽 길이는요, 십에서, 십에서 K를 빼주면 돼요. 자, 십에서 요 값을 빼주면 됩니다. 십은 오분의 오십이니까 오분의 오십에서 오분의 이십육 빼주면 오분의 이십사가 되겠네요. 이렇게 돼요. 그럼 넓이를 구하려면 이제 요쪽 길이를 좀 알면 좋은데 이게 수직이니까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이분의 일 해주면 되겠죠? 자, 이건 직각삼각형이니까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해주면 됩니다. 근데 여기가 비율이 지금 자, 오를, 오를 다 곱하고서 그럼 분모 없어지고 이로 나눠보면은 자, 어떤 걸로 있었냐면 자, 이로 나누면 여기 십이고요. 여기 이런 십삼, 여기는 삼십칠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피타고라스 정리 써보면 오 대 십이 대 십삼 이렇게 되고요. 자, 이쪽 길이는 이거는 뭐 계산을 좀 해줘야 돼요. 해주면은 여기가 삼십오가 돼요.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쪽 길이가 사십이 되겠죠. 총 길이가 이렇게 사십이 되는데, 자, 아까 여기에 오 곱하고 이로 나눴죠. 그럼 거꾸로 가려면은 오로 나누고 이를 곱해주면 돼요. 사십에 오를 나누고 이를 곱해주면 되니까 이렇게 약분되면 팔이고 이 팔은 십육. 이쪽 길이가 십육이 됩니다. 그다음에 넓이는, 넓이는 밑변 길이 십육 곱하기 높이가 오분의 이십사. 자, 곱하기 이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 자, 이게 S고요. 십 에스를 구하는 거니까 곱하기 십까지 해주면 되겠네요. 그럼 이, 오, 십 이렇게 약분되고요. 십육과 이십사를 곱해주면 되겠죠. 곱해보면은 사, 육, 이십사에 이, 육, 십이. 그 다음에 사, 이니까 더해주면은 삼백팔십사. 그래서 최종 답이 삼백팔십사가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